영어 아이디 안녕하세요. 대학로입니다. 제가 갈갈이 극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루루루루 두루루루. 예뻐, 안녕. 오늘 대학로 형 옛날에 극장 갈갈이홀 공연했었잖아. 갈갈이 한번 놀러 왔어요. 오랜만에 오네. 몇 년 만에 오는 거야, 지금. 여기 또 사무실입니다. 제가 이제 6년 동안 개그했던 사무실인데요. 우리 또 대표님 박준현 사장님, 그리고 옥동자 선배님, 오지환 선배님, 이렇게 또 조수환 선배님 등등등등. 예, 이렇게. 서남영 선배님, 아, 서남영 선배님 인사 한번 드려야 되는데. 변기수 선배님, 제가 제일 좋아했던 개그 스타일을. 제일 좋아했던 개그 스타일. 조지훈 선배님, 예뻐. 아, 자, 다 대단하신 분 많죠? 이승윤 선배님, 최효종 선배님, 정몽균 선배님, 그리고 송병철 선배님, 이렇게. 여기서 다들 이제 회의를 하세요. 이렇게 사무실이에요, 여기가, 형님들. 변한 거 하나도 없죠. 예. 개그 그만두고 오늘 대학로 처음 왔거든요. 기분이 되게 색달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 사진이요? 제 사진이 있어요. 아, 이거 하나 보여드려야 되구나. 보시면, 우리 또 같이 개그했던 형 동생들. 보이시나요? 맨 왼쪽에? 아! 아! 까치, 까치! 까치! 야, 엄청 뚱뚱했다. 까치, 까치, 형님들, 까치. 베베 안녕. 까치! 현수형. MBC 개그맨. 민행이 있다, 민행이. 민행이 있고. SBS 개그맨. SBS 개그맨. 어우, 종혁 있구나. KBS 개그맨. 행사 뛰고 있고. 다들 이제 다른 일을 하고 계시고. 지유구나. 아, SBS 공채 개그맨. 코미디 빅리그. 이렇게 또. SBS 공채 개그맨 이렇게 있고요. 173의 덩치요? 누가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제가 사진에 있네요. 예. 사진이 있구나. 최효종 선배님이나 여기 나오신, 여기 사진 있는 분들은 다 여기서 개그하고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게요. 박희순 선배님, 이수근 선배님, 우리 또 조수원 선배님, 예. 오지현 선배님, 옥동자 선배님, 박준현 사장님, 뭐 김시덕 선배님, 서남영 선배님, 그리고 최경성 선배님, 뭐 이렇게 윤영빈 선배님, 예, 또 이렇게 등등, 김재욱 선배님, 또 등등등등. 아, 이 곽한구 선배님도 계시구나. 예, 곽한구 선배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 극장에서 회의를 하시고 공연을 하셨던 분들입니다. 예, 갈갈이홀 여기서 포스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옛날에 여기서 공연했다. 보시죠? 이문재 선배님, 예, 문재영, 류근지 선배님, 뭐 서남영 선배님, 한번 인사 한번 드려야 되는 수영이 눈이 파였죠. 자, 뭐 이렇게 등등등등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서 컴퓨터 두 대가 있죠? 모니터 한 대, 여기 한 대. 여기서 앉아서 이제 회의하고 저녁에 라면 먹고 이렇게 코너를 짜고 다음날 공연 있으면 코너를 한번 올려보고 이랬던 곳이에요. 이렇게 이제 저쪽에도 앉고 이쪽에도 다 둘러 앉아가지고 쭉 둘러 앉아서 회의를 하죠. 자기가 잘 맞는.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대기실입니다. 아유, 아무도 없는데 극장 나왔는데 이렇게 함부로 들어오기 좀 미안하네. 어차피 자, 이렇게 소품, 가발 뭐 이렇게 다 있고요. 아, 그럼요. 스트레스 많이 받죠. 아, 요롤레이님 안녕하세요. 화이팅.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죠. 너무 좁아요? 아니야. 좁아 보이는 거지. 막상 앉으면 많이 앉을 수 있어요. 이렇게. 공연 이제 이렇게 대기할 때 이렇게 앉아있죠, 형님들. 소파! 아, 여기는 이제 짬바 좀 되시는 형 누나들 아니면 선배님들 여기 앉으시고 그 다음으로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다. 여기는 이제 중간 짬바. 왠 줄 알아요? 팔을 양쪽에 올릴 수 있거든요. 네, 보여드릴게요. 딱 이렇게 딱. 그리고 핸드폰 충전기가 뒤에 있기 때문에 딱 열고 편하게 핸드폰 만지면서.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좀 이제 아래 짬밥 친구들. 짬밥이라고 하지만 예, 눈치껏 그냥 어린 친구들. 등을 기댈 수가 없어요. 의상이 이렇기 때문에. 아, 자. 좀 이따 친구 오면 가발 한번 써볼게요. 오, TV 샀구나. 이렇게 의상 딱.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여기가 대기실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또 공연 체크 써주시고. 1번 코너 뭐뭐입니다. 2번 코너 준비해주세요. 2번 코너 뭐뭐입니다. 3번 코너 준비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누가 왔다. 제발. 빨리 안 와? 갈갈이홀, 자, 까치입니다. 까치. 예, 까치. 저는 역까치지만 이 친구는 지읒까치를 받고 있기 때문에.
<laughs> 뭐예요, 이거?
뭘 뭐야, 아프리카 TV지. 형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눈이 어디 있어요?
너 진짜 사갔다.
저요?
까치 업이래, 너.
네?
불 좀 켜줘. 너 까치래.
네, 제가 많이 좋아하는 동생 까치. 까치 계열은 서로 으쌰으쌰 해야 되거든요. 일단 이제 공연을 딱 준비된다 그러면 이렇게 나갑니다. 딱 공연 하나 딱 나가서 까치 얼굴 한번 보고 이렇게 딱 공연 딱 나가면 이제 하는 거죠, 공연을 여기서. 객석 딱. 그렇지. 다시 한번 까치. 야, 너 너무 거만해진 거 아니야? 반장됐다고? 야, 애들 몇 시야?
애들 이제 한 2시 반부터 계속 올 거예요.
2시 반부터? 네. 그래? 몇 명 오냐, 오늘?
오늘 많이 안 오죠?
한 20명 오니?
12?
어? 뭐 이런 것도 해? 개인기 콘테스트?
네. 그 이사님이 진짜
와. 어우, 좋다. 오늘 몇 명 온다고?
12명?
12명밖에 안 와? 오늘 맛있는 거 사주려고 그랬는데.
사주면 되죠, 그 애들로.
아이스크림 사줘야겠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200석 됩니다, 200석. 어? 롯데마트지, 그럼. 200석. 제일 비싼 앞자리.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여기서 이제 텐트 치고 잤어요. 제가 옛날에 짬밥 만들 때. 예. 아, 율리시스 형님. 어? 돈 굳었다고요? 아, 그렇죠. 화이팅. 돈 굳었어요. 30명 생각했는데. 이쪽에 이제 텐트 치고 제가 잤고요. 이제 정말 이제 좀 시끄러워서 좀 일찍 잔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또 가면은 조명실이 있어요. 조명실 저 안쪽에 또 있거든요. 저쪽에서 잡니다. 예, 저쪽에서. 근데 이제 아무래도 좀 더럽겠죠? 찐득이랑. 12명밖에 없어? 12명밖에 없으면 좀 뭐 좀 사줄까? 아무튼 이런 식으로 갈갈이 홀이 돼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또 공연하다가 예를 들어서 자, 공연 딱 끝났다! 그러면 이제 또 이쪽으로 나가요. 이쪽에서 이제 들어왔죠? 공연장을, 공연 무대를. 그러면 이제 나갈 땐 일로 나갑니다. 바닥에 이렇게 형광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보이시죠? 이거랑 이거. 이렇게. 이걸 보고 조명이 꺼지면 일로 나가죠. 그러면 아까 이제 보셨던 정수기와 냉장고가 있는 대로 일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공연 끝났으니까 물을 마시고 또 이쪽으로 대기하러 가죠. 아, 현수 형이 남발하는 티켓은 저희 갈갈이홀이 아니에요. 임혁필 쇼걸요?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신기하지 않습니까? 예, 뭐 다른 방에서 보신 분들도 있고 현수 형 방에서 보신 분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공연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너는 씨, 좀 꾸며라. 아, 진짜 얼굴 이렇게 좀 꾸미려도 되지. 아, 야, 잔디 가발 어딨어? 너 잔디 한다며?
예.
잔디 한번 보여드릴게요. 까치들만 하는 코너 있거든요. 예전에 봤던 상수형, 현수형, 저도 했고요. 이제 저 친구도 까치라서 하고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까치가 까치에게. 제가 선배 까치죠. 잔디라는 역할이 있어요. 굉장히 못생긴 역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오늘 12명밖에 없다고? 12명밖에 없어? 극장에 총 몇 명이야? 어우, 많이 없다. 오늘 무슨 조 출근하니? A씨? 지연이도 오고, 경환이. 많이 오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 먹을 거 한번 사주고 가자, 형님들. 화이팅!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네, 14명 정도. 아이스크림 말고 딴 거 사줄까? 인원이 생각보다 적은데? 아니다, 아이스크림 사주자. 나중에 중꼬방 되면 그때 햄버거 하나씩 돌리는 걸로. 가을에 햄버거 돌리는 걸로. 이런 컨텐츠도 재밌다고요? 신기하지 않아요? 예. 예, 데미안님. 잔디가 뭐 있어? 잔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몇 시 공연이요? 5시랑 7시 반 공연이 있습니다. 5시 공연이 6시 반에 끝나고요. 1시간 텀 두고 쉬는 시간 이제 식사하고 7시 반에 이제 또 두 번째 공연이 9시까지 진행합니다. 우리 티켓 가격이 15,000원, 20,000원 하지?
15,000원, 10,000원.
아, 15,000원, 10,000원. 15,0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연 재밌으니까 많이 보러 오시고요. 야, 구잔디, 신잔디 한번 비교 한번 가자. 형님들, 구잔디와 신잔디 어떤 게 나은지 한번 봐주세요. 예. 아, 내가 운 적이 어딨어. 극장에서 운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누구야? 너, 씨, 잘 지냈어? 화이팅. 너 솔비하지, 요즘에? 예. 아, 솔비입니다, 솔비. 까치 옆에서 보조해주는. 예. 잘 지냈어? 형, afreeca 한다. BJ로 전화 거 알고 있었어? 너 왜 별풍 안 써? 웃긴 놈들이네?
돈이 없었네.
돈이 아니야, 별풍은! 마음이지. 알았어. 야, 까치야. 좀 하고 있어봐. 형, 잔디 옷 입고 올게. 형님들, 구잔디와 신잔디 비교 한번 갑시다. 어떤 잔디가 더 까치 같은지. 구잔디 한번. 해봐. 인사 좀 드려.
예, 안녕하세요. 지금 갈갈이에 소속되어 있는 박원준이라고 합니다. 예.
야, 너가 나중에 개그맨으로 잘 되면 마이리틀 텔레비전 한다고 생각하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저 개그맨 좀 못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예.
야, 야.
민행이 <laughs> 닮았다는데?
형, 비추면 안 돼, 형 비추면 안 돼.
민행이 닮았다는데?
왜?
민행이.
너? 아, 말도 안 돼.
예, 제가, 예, 그 민행이랑 친구인데, 예, 민행이랑 닮았다는 소리 많이, 거의 이제 형제의 쌍둥이 소리까지 많이 들었거든요.
아, 친구냐?
예. 근데, 쌍둥이는 아니고 그냥 친구, 예.
말같지도 않은 소리야. 네가 무슨 민행이를 닮아.
영배가 잘생긴 거였네. 이렇게.
그래.
<laughs>
그럼.
예, 저 약간 민행이랑, 예, 닮아서 많이 친해졌어요. 닮은 이후로 민행이랑 많이.
에이, 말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이씨.
민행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민행이 집에 있을걸?
아, 집에요?
뭐, 간다는 것 같아.
아, 현수 형이 제가 잘은 모르는데, 아, 그 영배 형이 하는 소리를 많이 들었죠. 그 많이 진짜 짠돌이다. 근데 영배 형만큼 짠돌이는 아니에요. 영배 형이 진짜 짠돌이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제가 진짜 실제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야, 너 형이 먹인 것만 100만 원이 넘어.
에피소드가 있는데,
에피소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영배 형 에피소드 하나 드릴게요. 제가 이 극단 생활 하면서 가난하니까 심야로 야간 알바를 했어요. 야간 알바, DV대방 알바를 했는데, 영배 형이 그때 또 고맙게도 오시더라고요. 와가지고 먹을 거를 한 3,000원치?
그래, 그런 거 좋아.
예, 3,000원치 사줬어요. 3,000원치. 음료수 하나랑 과자 하나 사줬는데, 그게 지금 한 3년 전 일이거든요? 3년 전 일을 아직까지도 제가 영배 형이 3,000원짜리 사줬으니까 잘하라고 3년이 지났는데도 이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laughs> 야, 이거 진짜 이 형, 저 형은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약간 자린고비가 있다면 자린고비도 이겨요, 저 형이. 예, 진짜 솔직히 말해서 형이라서 내가 욕은 못하겠지만,
욕을 못해. 니 맨날 내 뒤에서 욕 존나 하면서, 아유, 존나 욕하잖아.
예, 예, 영배 형 진짜 정말 진짜 좋은 형이에요. 저는 지금 27살입니다. 예. 27살이고 영배 형은, 형 몇 살이죠?
너는, 씨, 형 나이도 몰라?
형 서른인가요?
서른이지.
아, 네, 서른, 예. 영배 형 키, 예. <laughs> 지금 영배 형이 준비 다 됐거든요. 예. 잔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랬었구나. 아, 시바이가 뭐가 있었죠? 내용이?
아, <laughs> 잔디야, 너 많이 이뻐졌다.
예.
너 요즘 방학 사이에 화장품 모델 했다며?
나 안 그래도 방학 사이 화장품 모델 됐거든.
화장품하고 이뻐진 모델?
아니, 부작용. 아, 그랬었구나.
아, 그랬었구나.
이게 이제 구잔디죠. 예, Daehak-ro에서 이제, 예, 요러고. 이게 이제 구잔디고요. 예. 이게 문화의 충격이라고?
예, 이게 이제 구잔디고요. 예. 아, 씨발이요? 아, 타성이. 아, 일단 감사합니다. 아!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제가 입고, 아, 공연에 이제 마무리를 했고요. 신잔디 한번 갑시다. 립스틱까지 깔끔하게.
시간이.
사람이세요? 어이씨, 잘 지냈어, 너?
지금 <laughs> 3대 잔디 다 모였습니다.
네. 3대 잔디.
안녕.
자, 내가 1대, 2대, 3대 잔디 한번 비교 한번 가겠습니다. 예.
안녕.
자, 2대 잔디 한번 가자. 2대가 누구야?
이대가 뭐 한별이죠.
아, 2대가 한별이야?
예.
자, 일단.
분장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한번 누구, 자, 좀 들고 있어봐, 언제라 또.
예.
너가 2대야?
예. 네. 그리고 아까 그 DVD 방에서 영화만 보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 얘기를 좀 더 해드릴게요. 형, 이거 19금 맞아요? 19금이에요?
19금 아닌데, 그냥 적당히 해.
예. 아, 적당히.
눈치껏 해두지.
예.
너 말 잘못했다 형 또 정지 먹는다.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아까 DVD방에서 뭐 영화만 보냐고 물어보셨는데 DVD방에서 영화를 안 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알바를 한 3개월 동안 했는데 DVD방 영화를 안 보고 휴지를 그렇게 많이 쓰세요, 휴지를.
거기까지, 거기까지.
예, 저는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옷까지 네.
옷도 입어야지, 너. 아, 너, 씨. 잔디 너.
휴지를 많이 쓰고, 그리고 겨우 그때가 가을, 늦가을이었는데 제가 이제 손님이 나가고 방을 치우러 들어갈 때마다 방이 후끈후끈하죠.
립스틱까지 해줘. 연예인이잖아. 예.
예, 굉장히 열기가 잘생겼다, 형, 저 잘생겼다고. <laughs> 예, DVD가 그런데요. 저도 약간 문화 충격이었죠. 예.
옷이 자주 오네.
요롤레이는 누구예요?
왜?
요롤레이? 즐겨찾기 추천 부탁드려요.
아, 좋은 거죠. 예. 아, 뭘 잘생겨. 젤리젤리님 아니세요. 이게 뭐가 잘생겨요. 예, 여자친구가 있겠습니까?
역시 저 27살인데 아직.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모쏠이지?
아, 모쏠은 아니고. 아, 모쏠은 아니고.
모쏠이잖아. 제가 이제 2대 잔디고요. 아, 1대, 여기 이 중에서 이제 제가 가장 오래된 잔디고요.
예. 예.
두 번째 잔디 한번 보고, 이제 세 번째, 이 친구. 너 되게 못생겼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잘생겼어요.
예. 그래, 내가 낫지! 예, 제가, 예, DVD 썰. 예. 예. 자, 우리 이제 2대 잔디 얼굴 한번 갑니다. 이제 2대 잔디는 어떻게, 얼마나 충격적인지. 예. 야, 뭐야, 너 3시 50분에, 아, 2시 50분에 간다고?
아니요, 한 30분, 40분씩 출근을 해야죠.
2시 3, 40분에?
예.
음료수를 한다. 아이스크림 사줄게 먹고 와.
아, 진짜요?
어. 3시에 가면 안 돼?
아, 3시간 좀.
아, 애도 까치다. 와, 세다. 야, 애도 세다. 애도 까치다. 2대 까치입니다. 야.
안녕!
아, 세다.
야, 너도 진짜 까치다, 와. 빵빵 터지겠는데?
공연 보러 오세요. 공짜로 해줄게요. 초대해줄게.
너 이거 얼마나 됐지? 공연한지?
제가 1년 한 반 정도 됐어요.
너 잔디한 지 벌써 1년 반이나 됐냐?
아, 잔디는 얼마 안 됐죠. 잔디는 한 5개월?
5개월. 아, 극혐 이러면서, 예.
응, 네 얼굴도 극혐.
아. <laughs> 자, 3대 까치 한번 갑시다. 3대 까치, 3대 잔디. 오자마자 개깜놀. 예. 자, 3대 까치. 우리 다 까치 출신이라 까치 출신들만 할 수 있는 이제 갈갈이홀의 유일한 직업이 있어요. 잔디가 역할 이름입니다. 예. 역할 이름인데 까치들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한 부분 보여달라고? 알았어요. 우리 3대 까치가 옷 갈아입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스크림 하나씩 사주고 가자. 또 여름에 고생하는데 형님들. 네. 보기 힘들다고? 죄송합니다. 아, 오랜만에 또 입어봤네. 선배님들이랑 이사님이랑 오시기 전에 빨리 마무리하고 가자. 선물만 주고. 됐니? 아, 진짜 까치다. 와. 진짜 극혐이다. 이 극혐은 이럴 때 쓰는 것 같아. 시바이가 뭐가 있지 또?
제가 이제 선생님, 예. 니 그나저나 우리 학교에 새로 오신 선생님 봤어?
그러잖아. 너가 하는 거야?
형이 예.
그 키 크고 잘생긴 선생님?
나 그 선생님 너무 좋아하잖아.
어머머머, 그래서?
책상에 꽃 돌려놓고 러브레터도 썼다.
우와, 그래서 선생님이 너만 받아주셨어?
그만두셨어.
아, 그랬었구나.
아, 그랬었구나.
뭐,
요런 거예요.
이런 건데, 이제 뒷부분은 되게 웃깁니다. 이제 뒷부분은 이제 빵빵 터져요. 예, 앞부분에 이렇게 살짝 잔잔하게 깔아놓고, 뒷부분 넘어가는데 뒷부분 엄청 재밌죠. 예. 그렇죠. 예.
뭐야, 이거.
6학년이야. 초등학교 6학년 여자애야. 민초가.
<laughs> 미안해. 그래. 민축씨 미안해요.
가자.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
아이, 그래요?
빨리 가자. 옷 갈아입어, 빨리. 가자. 아무튼 뭐, 요런 거. 예, 대학로에서 이렇게 했었는데, 1대, 2대, 3대 중에 누가 제일 까치 같습니까, 형님들? 예. 아니야, 젤리의 젤리님 와서 봐봐요. 재밌어요. 이거 빵빵 터지는 거야. 이거 보고 안 빵 터진 사람 없어요. 다 빵빵 터져요. 처음에는 이러지. 이게, 그게 공연장의 그 분위기가 잡히면. 너? 2번이 제일 까칠하대? 2대가 최고였대, 2대가.
오케이. 아, 2대는 진짜 다 착하게 생겨. 아유, 그럼요. 개그한 사람들 성격 다 좋아요. 다들 어려운 친구들이 많아서. 일? 예뻐 뭐라고? 야, 한별아.
네.
사람들이 다 너가 제일 까치 같았대.
제대로 된 모습 보여드릴게요. 제가 분장해서 그렇지. 형님들, 제대로 된 얼굴 한번 지금 보이나요?
안 보여, 안 보여. 지금 너 지금 상의가 벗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모기로 한번 가자, 모기로. 자, 아까 그 2대입니다, 2대.
아니, 제가 분장을 해서 그렇지 그렇게 못생긴 편이 아니거든요. 어때요?
에이, 야, 까치지 뭐, 이것도. 근데 분장 안 했을 때는 원준이가 제일 까치 같아. 3대가.
제가 아까 이마를 좀 너무 넓게, 넓게 까가지고.
근데 저걸 하면 어쩔 수가 없어. 예. 지금도 까치래.
<laughs> 지금 <laughs>
그냥 형, 아이스크림 하나 사올게. 오늘 몇 명 오니?
공연이 아니라 이벤트 공연이긴 한데 가장 또 공연이
저 20명 정도
그래, 찌질해 보인대.
응.
홈쇼핑 잠깐 한 시간 동안만 하는 거.
가자, 원준아.
나 말씀 샀다 잠깐 다시 올게.
자, 아이스크림 사러 갑시다. 아이스크림도 제가 또 가장 맛있다고 유명한 대학로에서 친구들은 아이스크림 단체로 하나 사주고 가겠습니다.